안녕. 나는 기린이야. 내 키는 무려 오 미터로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 중 하나지. 내 혀는 사십오 센티미터나 돼. 높은 나무 위에 아카시아 잎도 쉽게 먹을 수 있지. 나는 무리와 함께 지내. 우리끼리 함께 걸으며 먹이를 찾고 서로를 지켜주지. 나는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만 잔다. 대부분은 서서 자고 아주 드물게 잠깐 누워서 쉬기도 해. 사자가 나타나면 바로 도망칠 준비가 되어야 해. 그러니까 잠깐 자는 것도 항상 경계를 놓치지 않지. 내 무늬는 사람의 지문처럼 각각 다르게 생겼어. 나만의 독특한 모습이지. 가끔은 정말 안전할 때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 쉴 때도 있어. 그럴 때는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지.